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도민을 대신해 발언하게 돼 영광입니다. 아산시 출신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장헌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를 통해 한일 정상회담이 상호 존중의 원칙, 당사자국의 이익, 미래에 대한 어떤 약속도 없이 오므라이스만 먹고 진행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충남의 문제점에 대해 점검해보고자 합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의 대법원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사실상의 보복으로 이천십구 년 팔월 한국을 자국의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했고, 우리나라 정부도 이에 대응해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의 디스플레이 반도체 분야의 큰 피해가 예상되었고, 본 의원은 자유무역과 한일 관계 증진에 반하는 일본 정부의 강제보복, 경제보복 조치 철회 촉구 결의안을 통해 국산화를 추진해 해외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대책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충남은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였는데 이천십구 년 이후 일본 기업이 도와 투자협약 현황을 보면 아홉 건 일억 사천칠백만 달러의 외자를 유치했고, 이로 인해 삼백칠십이 명이 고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이십칠일 충남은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되었고 소부장 종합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올 삼월 십육일 한 기업 분석 전문연구소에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수출규제 이후 국내 백 대 전자업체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의 무역 보복을 국산화율 제고와 경쟁력 향상이라는 결과로 대한민국이 충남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무역 분쟁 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일 삼권분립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체계를 무시하는 통탄할 일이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대법원 강제징용 배상 판결을 부정하고 강제징용 배상 제삼자 변제라는 반헌법적인 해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한일 간 수출임사 우대국 복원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측이 할 수 있는 조치를 우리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일본 측이 어떤 조치를 할지 조금 지켜보겠다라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은 복원은 하지 않았고 강제징용은 부정하고 독도는 자기네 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은 소재 부품 장비와 관련된 분야에서 국산화 정책을 펼치며 양국 간의 무역전쟁에서 얻을 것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는 용서를 구하지도 않았는데 자존심을 버리고 얻고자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국내 한일회담에 관련된 부정적 의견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데도 불구하고 국민의 뜻을 부정하고 얻는 실익이 과연 무엇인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한편 이와 이 과정에서 더욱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는데, 윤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의 지난 삼월 십육일 정상회담 이후 일본 총리는 기시다 총리가 회담에서 후쿠시마 현산 수산물 등에 대한 규-, 규제, 수입 규제 철회를 촉구했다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 이십이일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 최종 승인 이후 방류가 초읽기에 들어가며 국내 수산업계의 근심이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 한국원자력발전이 올 이월 발표한 시뮬레이션 결과 보면 후쿠시마 오염수는 방류 후 삼 년, 사, 삼 년이나 사 년 뒤에 한국 해역에 도달하게 될 것으로 나타났고, 그린피스는 빠르면 칠 개월 내에 후쿠시마 오염수가 한국 바다로 유입되기 시작한다는 최신 연구 결과를 인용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현실화된다면 방사능에 오염될 것이고 해양 생태계와 수산업에 큰 피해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세계적 축제로 자리매김한 보령머드 축제에 과연 외국인을 초청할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는 바입니다. 해양 레저 산업과 수산업의 비중이 높고 있는 우리 충남 역시 피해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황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삼십일 충남연구원이 발표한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배출에 따른 수산물 선호 변화에 따르면 방사능 오염수 배출 시 수산물 소비 감소율이 평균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고, 충남대 수산물 관련 소비 감소액이 연간 오천구백억으로 추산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일본과 가장 가까운 인접국으로서 해양오염과 해산물 피해 안전성 문제가 오염, 염려되지 않을 만큼 인접국 권리를 활용하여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오염수 방류 조치에 대한 잠정 조치를 청구해야 합니다. 또한 제주, 경북, 전남, 강원 등 우리나라 연안의 모든 지방자치단체와 지방정부와 협력하여 오염수가 환-, 해양환경에 미치는 영향검증을 위해 모니터링을 확대하고 과학적 데이터를 구축해 우리나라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두면 특히 충남의 수산물은 안전하다는 홍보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아울러 일본의 수제, 수출 규제가 해제되더라도 국제관계의 변동성이 심한 만큼 일본에 의존하고 있는 소부장 분야의 생산 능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연구기관, 대학, 기업, 기술 자립을 관련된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쳐야 합니다. 모쪼록 계묘국치라고 칭할 수 있는 비통한 일을 겪고 있는 현 시점에서 정파적 이해득실을 떠나 국민의 안전 생명과 네, 정리하겠습니다. 안전 확보해서 대처하려며 우리 충남 역시 사전적 대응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